종목 진단 그만 올리세요. 음, 뭐, 네, 어, 저야 뭐, 어, <laughs> 자, 한국내화 같은 경우도, 예, 보신, 예, 한번 보겠습니다. 한국내화 최근에 지금 박스권 돌파 패턴이에요. 그죠? 예, 박스권 돌파 패턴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한국내화 요 밑으로 내려오면 또 매수 영역입니다. 매수 영역이고요. 어, 삼천칠백오십 원에 잡으셨다. 음, 뭐, 오늘 아침에 약간 밀릴 때 한번 노려보신 것 같은데요. 오늘 시장이 안 좋아서 그런지 좀 빠졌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거 내려오면 또 매수 영역이에요. 예, 지금 내일장 이거 반등 나올 걸로 판단이 되어지고요. 어, 조금, 예, 한국내화 같은 경우는, 예, 지금, 어, 기업 실적도 괜찮기 때문에, 어, 조금 끌고 가보시는 것도, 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 매집봉이 보이고 전고점을 뚫고 올라가는 흐름이기 때문에 차트상으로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문제가 없고요. 보면은, 예, 이십일 선, 예, 육십일 선, 백이십일 선, 어, 모든 이평선이 수렴이 일어나서, 예, 위로 확장하는 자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예, 보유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종목 손절 라인은, 예, 이십일 선, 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삼만, 아, 삼천오백오십 원, 예, 요거 손절 라인 드릴게요.